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이번 영상은 프로토 승부식 사십오 회차 분석 영상이야. 오늘 KBO 경기들이 난이도가 좀 높아 보여가지고 그냥 패스하고, 어, 챔피언스리그 한 경기로 준비해봤으니까, 어, 좋아요 눌러주기 바래. 분석 바로 시작할게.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이 차전 도르트문트 대 바르셀로나. 어, 일 차전은 바르샤 홈에서 사 대 영 대패를 당했던 도르트문트지. 솔직히 뒤집기는 뭐 현실성 제로라고 보이지만, 어, 그래도 챔스라는 큰 대회에서 또 홈 경기이고 이 다음 리그 일정이 사 일 쉬고 또 홈 경기를, 어, 묀헨글라트바흐랑 치르는 돌문이기에 이번 경기에, 어, 최선을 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. 반면에 바르샤 입장에서는 아주 널널한 원정길이지, 어, 세, 세 골차 대패를 당해도 솔직히 상관이 없는 바르샤야. 그렇지만 아무리 그렇다 해도, 어, 바르샤 역시 챔스 팔 강전이고 또 자존심도 있고 그리고 또 원체 스쿼드가 짱짱하기에, 어, 로테이션을 돌리더라도 도르트문트가 이거를 뒤집을 수는 없다고 생각해. 올 시즌 돌문 리그 홈 성적이 오 위로 뭐 그렇게 썩 막 좋은 건 아니지, 오 위면. 그래서 경기 양상은 초반부터 뭐 거칠게 몰아붙일 도르트문트겠지만 바르샤한테는 그렇게 무리하면서, 어, 바르샤는 그렇게 역시 무리하면서 날카로운 역습만 좀 취할 뿐이지 뭐 돌문한테 그렇게 적극적으로 공격은 하진 않을 거라 생각이 드네. 근데 두 팀 다 이제 득점을 올릴 확률이 높은 경기라 보여주고 또 다득점이 나는 매치라면은 일단 무승부는 나는 좀 배제를 하고 볼 텐데 승패를 선택을 해야 될 텐데, 그렇다면 뭐 일 차전도 개발났던 바르샤가 경기 운영의 이점까지 안고 있기에 승리에 더 가깝다고 생각이 든다. 근데 지난 리그 경기를 레가네스랑 했는데 그때 봤, 봤을 때 자책골로 일 대 영 승리했던 바르샤였지. 진짜 더럽게 짜증났던 경기였는데, 어, 그래서 다득점 차의 승리보다는, 어, 이, 이 경기 역시 한 골차, 어, 똥줄승을 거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건 과감하게, 어, 바르셀로나의 일 핸디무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사십오 회차 화요일 챔피언스리그 한 경기 분석해보았다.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어, 다들 그럼 오늘도 화이팅하고 나는 다음 회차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